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오늘 시장이 일제히 빠진 가운데 선방하고 있는 휴림로봇 너무 대견한데, 사실 오늘 시장이 빠진 게 뭐 크게 큰 이유가 없어요. 전부 다 원론적인 얘기뿐입니다. 매달 매분기마다 나오는 말 그대로 월가 씨이오들 버블이다 라고 경고를 하고 있고, 마이클 버리는 영화 빅쇼트로 유명해진 투자자죠. 근데 최근에 계속해서 틀리고 있는데 이 풋옵션 팔란티어와 테슬라의 공매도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뭐 하락 이유를 들고 있는데 뭐 크게 새로운 리스크가 생긴 게 아닙니다. 마이클 버리는 요즘에 계속해서 실패하고 있고 월가 씨이오들 경고는 매달 매분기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단기 과열된 시장에서 그냥 숨고르기에 들어갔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이런 하락은 이유보다 타이밍 조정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겁먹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진짜 리스크는 아직 등장하지가 않았고요. 진짜 리스크 발생할 때 제가 그거는 정말 중요하게 다뤄드릴 테니까 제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로봇주 중에서도 계속해서 불이 붙고 있는 휴림로봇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단기 급등 후에 좀 조정을 받나 싶었지만 지금 차트는 오히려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구간으로 금세 전환이 됐습니다. 휴림로봇 시월 중순에 사천백 원대에서 출발을 해서 뭐 단기간에 칠천팔백 원까지 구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 후에 뭐 조정받을 땐 거래량이 줄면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이 구간은 흔히 말하는 에너지 축적 구간입니다. 알에스아이 지표가 과매도권이고요. 이 과매도권을 상당히 오랜 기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매도 압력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고 있지만 휴림로봇의 공매도 추이를 보면은 단기적인 조정 또한 금방 또 완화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십일월 사일에 일단 공매도 매매 비중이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뭐 거의 공매도를 감히 하고 있지 않다, 그런 뜻이 되겠고요. 최근에 또 계속해서 공매도 비중이 일 퍼센트를 간 적이 없습니다. 시월 중순부터. 이거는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 모멘텀이 확실하다, 기관과 외국인들조차 함부로 못 건들고 있다라는 그런 신호가 되겠습니다. 휴림로봇이 시월 말 기준으로 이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좀 지정이 됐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좀만 더 과열이 되면은 매매 거래 정지가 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주가가 며칠 사이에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면서 금융당국이 이 종목은 단기 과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본 겁니다. 만약 여기서 주가가 더 오르면 하루 동안 거래가 완전히 정지될 수도 있었는데, 즉 매매가 막힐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근데 오늘 자, 정지 예고일에 전혀 정지가 되지 않았습니다. 주가 상승에 대해서 좀 조절을 하면서 달려줬기 때문이죠. 자, 거래 정지 가능성이 언급이 되면 단기 투자자, 단타 세력들 막히기 전에 일단 판다라는 심리가 강하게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신용거래도 되지 않습니다.
자, 결국에 이번에 있었던 하락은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제도와 시장 구조 때문인 게 밝혀졌죠. 다만 이런 조정은 거래 정지 리스크가 해소될 경우에 다시 한번 더 큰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을 남기게 됩니다. 현재 다행히 뭐 거래, 거래 정지는 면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폭발 가능성만 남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뭐 확실하게 하락장에서도 자, 상승 모멘텀 보여주면서 최고가를 또 한번 찍어줬습니다. 자, 간단하게 수급을 보시면요. 매매 주체를 보면 아주 뚜렷하게 특징이 있습니다. 개인들은 지금 매도를 많이 하고 있고요. 기관은 매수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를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래서 공매도 세력들이 지금 없는 겁니다. 제가 아까 다 보여드린 그대로 기관과 외국인들이 반대로 딱 행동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단순히 단타가 아니라 세력 교체, 즉 주도 세력의 매집 구간이다 라는 뜻이고요. 최근에 일주일 동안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해줬다. 그리고 주목해야 될 부분, 외국인의 소진율입니다. 이 소진율이 지금 팔 퍼센트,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외국인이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보유에 대한 그 비중을 늘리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단기 급등 종목이라면 보통 외국인들이 차익을 실현하기 마련인데 휴림로봇은 오히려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상승 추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휴림로봇은 최근에 정부 정책과 이 산업적인 흐름 속에서도 강력한 수혜 포지션에 있는데 정부가 로봇 산업의 십조 투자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특히 서비스 로봇, 물류 로봇, 의료 로봇 분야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휴림로봇은 이미 물류나 방역, 산업용 그런 협동 로봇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죠. 그 둘째로 에이아이 로봇 시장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같은 에이아이 로봇 개발을 본격화하면서, 이런 대기업이 본격화를 하면서 휴림로봇 같은 중소 전문 업체들은 공급망에 대한 파트너로 이렇게 묶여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구조가 되고 있어요. 실제로 휴림로봇은 다수의 공공산업 프로젝트에서 납품 이력이 있죠. 자, 또한 휴림로봇은 단순히 로봇 하드웨어 회사가 아닙니다. 최근에 강력하게 대두되고 있는 로봇 오에스 시장, 자, 이 시장에서 제어 시스템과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까지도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단가 경쟁을 벗어나서 플랫폼 수익 모델을 노리는 그런 구조로 발전하고 있고, 다양한 업체와 이렇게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현황을 보셨다시피 휴림로봇은 앞으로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는데, 앞으로 이렇게 올 상승을 미리 예측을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술적인 지표를 같이 보겠습니다. 자, 아무리 전망이 좋은 종목이어도 주가는 일직선으로 이렇게 쫙 오르지 않습니다. 계단식으로 올라줄 거고요. 우리는 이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휴림, 휴림로봇 제가 볼 때 한 달 안에 일단 조정은 무조건 옵니다. 지금 너무나도 과열이 됐어요. 알에스아이 지표가 이렇게 과열이 된 경우에 쫙 내려가게 되면 큰 조정이 올 거고, 그 조정에서 이제 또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시게 되면 큰 수익을 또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 조정은 온다 해도 결국에 가격은 지금 만원대 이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거는 제 지난번 영상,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구 일 전, 십일 일 전에 이렇게 올렸던 영상들 보시면은 휴림로봇 일만원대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 확실하게 더 근거들 마련해 놓았으니까 궁금하시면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차트에 뜬 이 화살표 지표는요, 지표가 뜨고 나서 자, 십 일 안에 상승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제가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에게 구입을 해서 사용 중인 실제 실전 매수 알고리즘입니다. 최근에 십일월에도 이렇게 떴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팔백만 원 상당으로 제가 구입한 정보고요. 이걸 제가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무료로 공개를 할 겁니다. 자, 이 신호 하나면 감이 아니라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삼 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오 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오 일에서 십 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한, 갈-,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이, 삼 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일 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이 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일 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이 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 일 차 매도, 그리고 십 퍼센트 수익 이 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시장에서 휴림로봇의 핵심 파트너로 엔비디아가 투자를 검토 중인 그 수혜주가 있습니다. 휴림로봇이 핵심 파트너로 지금 역할을 하고 있는 그 업체가 엔비디아에게 투자를 받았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종목은 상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종목을 갖고 있는 최대 지분을 가진 업체, 그 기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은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가 구독자 십만 명을 넘게 돼서 이벤트로 준비한 내용이고요. 구독자분들 위해 오늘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강력한 메이저 수급이 확인됐고요. 이제 곧 폭등 랠리 시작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과 기관들 이미 자리 잡았고요. 근데 뉴스는 아직까지 조용합니다. 이 뉴스가 뜨기 전에, 뉴스가 활개를 치기 전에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폭발적인 상승을 누리실 수가 있어요. 자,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요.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직접 실제로 파악한 종목이고요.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구독자 이벤트로 공개를 합니다. 자, 공일공에 칠육공오에 팔삼오사로 문자로 휴림이라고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 구독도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곧 폭등 랠리가 예상이 됩니다. 이 종목에 탑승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구독자 여러분, 자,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와야 하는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로 꾸준히 일 년에 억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둘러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 삼 분기 수익 내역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좀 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자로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수익 보시면 네, 칠월 삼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수익률 뭐 십삼 퍼센트도 나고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월 삼십일까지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요, 칠월 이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계속 나는데 지금 퍼센트 보시면요, 손실도 십 퍼센트도 있, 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에서 수익률이 괜찮은 걸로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서 뭐 금액을 보시면은 만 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있으시고요. 이십만 원대도 하루에 수익 낸 적 있고 이십만 원대도 낸 적이 있는데 이 왼쪽은 거의 소수점 거래 내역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제 실제 현물 거래 내역입니다. 하루에 뭐 만 원대 수익도 있고 팔십만 원, 뭐 이백만 원, 백만 원, 칠월 십오일에는 네, 이백만 원 좀 높은 수익 가져갔네요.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에 백구십만 원, 그리고 구월 삼일에도 백육십만 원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칠천 원 정도 손절한 적도 있네요. 일 점 칠 퍼센트. 네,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또 오십만 원대 두 번, 구월 십오일, 구월 십팔일에 이렇게 오십만 원대 수익도 가져갔고요. 자, 그 밑으로는 그냥 짤짤이 뭐 십만 원 이하 수익들이 지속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구월 이십삼일에 이십오만 원 수익 나기도 하고, 자, 이건 종목별 수익이라서 자, 종목명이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계속 내리시면 십사만 원대 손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이렇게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매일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직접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고요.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분기마다 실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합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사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삼 분기 수익이 지금 다 합치게 되면은 네, 천팔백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미실현된 지금 칠월부터 구월까지 평가 손익이 팔천구백입니다. 네, 수익률 삼십 퍼센트고요. 단타로 얻은 수익 이렇게 장타로도 저는 중장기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는 함께 가고 싶고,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자, 위 번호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직접 분석하면서 아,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 수익 내역이나 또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 유튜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 트레이더 추세 헌터 믿고 따라와 주시면 말이 아니라 제가 결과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위에 번호로 구독자다라고 확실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